저 요즘에 미, 밀고 있는 거 하나 있어요. 난 안 받아줘요, 언니. 맨날. 하하. 예하나, 하, 하. 넘겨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샴푸?
이거 엘라스틱.
<laughs> 엘라스틱 여자예요? <laughs> 장난이고요. 샴푸 뭐 쓰는지 기억이 안 나네. 나 뭐 썼지? 잘할 수 있지?
저희가 팬사인회마다 무대를 매번 다른 무대를 준비하는데 또 어떤 무대가 남았을까요?
제가 스포하자면, 제가 스포하자면, 제가 스포하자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예요.
은호가 좋아하는 노래이자 제가 잠자기 전에 듣는 노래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스포?
이야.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여러분, 하이캠이에요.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와, 보여요, 여러분? 대전, 대전, 대전. 대전 팬분들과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거 하이캠 해달라 했죠?
하이캠. Hi.
하이캠.
Hi cam 이거? 여러분, 저희가 hi 하면은 캠 할 때 정색해 주시면서 V 해주시면 돼요. <laughs> 한번 해볼까요? 보나? 하나, 둘, 셋. Hi cam. 어우, 잘하는데요? 다들 잘한다.
오! 여러분 다들 아시는
Good, good.
어, 언니들 안녕!
띠띠 안녕.
피디, 피디 지금 팬분들 보고 있어요.
조심 조심.
더우시죠? 제 마음, 마음만은 선풍기예요, 지금. 네? 감사합니다. Hello, man. 안녕.
언니들이 언니들이 저 가필드 닮았대요.
성현이 가필드 닮지 않았어요? 가필드?
닮았어요.
휘휘 불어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두 시간, 두 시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말씀드렸잖아요.
갈 때도 조심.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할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돌릴 테니까 윙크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윙크요?
자, 돌아가면서 바로바로 넘겨. 카. 바운스 윙크를 한 지 좀 꽤 됐네요, 그리고. 아, 예. <laughs> 네, 저희가 이제 또 준비한 무대는 어, Over and Over 이렇게 지금 또 저녁 시간에 맞게 잔잔하게 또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또 자리에 앉아가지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을까요? 네, 일자로.
일자로 앉읍시다.
어. 자, Over and Over를 팬사인회에서 처음으로 불러드리게 됐네요.
이 노래 진짜 부르고 싶었어요, 저 진짜.
어, 네, 이 노래 힐링이 돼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제일, 제가 가장 사랑하는 노래, 이거, 아, 이거 안 꺼지나요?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끼는 거?
잠잘 때 듣기 좋은 노래예요.